한뽀송입니다. 제가 그 발색하고 틴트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광, 광자라고 얘기해야 되나? 어쨌든 준비하실 건 없어요. 그냥 듣기만 하시면 되세요. 제가 입술을 그렸는데 <laughs> 입술을 그렸는데 아, 창피하다. 이제, 이제 보니까 이게 입술을 그렸, 그렸는데 오, 진짜 못생겼다. 여기다가 할게요. 먼저 첫 번째에 얘, 얘, 아씨, 알. 그냥 할게요. 먼저 여기에다가 너무 여기에다가 이 립밤 먼저 발라주세요. 그러니까 얘는 바깥쪽 중심으로 하시면 되세요. 내 입술 하니까 막 발라도 돼요. 저처럼 이렇게 광자 올리실 거면은 막 바르셔도 되세요. 잠깐만. 그리고 면봉 같은 걸로 면봉으로 이렇게, 이렇게 색깔이 확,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. 두께? 아니 두께래. 뭔가 좀 촉촉해 보이는 그런가? 아닌데? 이렇게 하고 입술 전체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셨으면은 이 리, 이오 리얼레드를 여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입을 다무시면은 이렇게 선이 생기잖아요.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세, 선이 생기잖아요. 이 선을 사용해서 바르는 거예요. 안쪽에다가. 제가 입술 그림은 처음 그려봐갖고 제가 진짜 입술 그림은 처음 그려봐갖고 좀 옆으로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저는 끝. 아, 왜 이렇게 이상하지? 이상하다. 이렇게 하고 이 부에서 제 입술로 할게요. 그냥 이렇게 얘도 안쪽에다, 아, 립밤 안 발라.
발색은 이렇게 사용하셔서 보시면 되세요. 제가 종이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드릴게요. 뱀파이, 뱀파이어가 좀 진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나 이거 또 올리다 욕먹으면 어떡하지? 무섭네. 이렇게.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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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래도 조금 색깔이 있게끔. 아, 차가. 아, 이제 학교 가는구나. 드디어. 싫다. 이렇게. 어, 진짜 못 발른다. 그리고 마커 틴트. 딴, 딴, 딴. <laughs> 망했다. 그리고 새로 산 이거. 화이팅. 얘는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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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바를 거예요. 얘가 색깔이 이뻐요. 실제로 보시면 진짜 예뻐요, 색깔. 음, 좀 연한 거나 뭐 별로 티 안 나고 금, 티 안 나는데 좀 티나게 하는 그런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토니모리 이거 젤리 틴트, 젤리 액체 틴트 이거 추천해드려요. 그리고 토니모리 얘는 좀 위생적으로 이렇게 하고, 얘는 근데 전체적으로 다 바르셔도 색깔이 이쁜 애예요.
그래갖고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. 연하면서 되게 이쁘죠? 되게 이쁜 애예요. 그래갖고 되게 강추해요. 저 그래갖고 이거 많이 이제 사용하고 다닐 거예요. 이게 오천팔백 원인가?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